네, 안녕하세요. 계룡산 꽃도령입니다. 오늘은 원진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원진살. 이 원진살이라는 것이 서로 이렇게 부부간이나 이렇게 보면 서로 미워한다는 뜻이에요. 근데 이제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, 27살 드신 분이 이제 아까 전에 오전에 상담을 마치고 하셨는데, 이제 궁합을 보러 왔어요. 이제 그 결혼할 사람, 남자 사주를 가지고, 이제 남자분 사주, 그다음에 27살 나이 드신 여자분 사주를 놓고 제가 이제 그 남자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남자분이 되게 성격이 좀 자상하시네요. 또 성격이 되게 부드러운 성격이시고, 좀 이렇게 그 상대를 잘 배려하고, 좀 이렇게 성격이 되게 좋으신 편이다. 그랬더만 이제 그 여자분이 맞아요 그러더라고. 그래서 서로가 사귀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? 했더니 이제 3년이 됐다고 하더라고요. 3년이. 이제 그러나 이제 그 여자분 성격을 보니까 상당히 강하고 자기 고집이, 자기 주관이 상당히 센 그런 편이었어요. 그렇게 내가 말씀을 드렸더만 맞습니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제가 볼 땐 남자분이 많이 본인한테 좀 이렇게 배려를 많이 하시고, 좀 남자분 성격이 되게 본인을 잘 컨트롤 해주시네요 했더니 그렇다고, 그래서 결혼하려고 자기는 마음을 굳혔고, 그쪽 남자 쪽에서도 그렇게 결혼을 서두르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두 분이 또 그 이제 그 보러 오신 그 여자분 사주가 또 사주에 남편복이 상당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참 본인이 남편복이 되게 좋으니까 또 이러한 성격을 가진 분을 만났네요. 그리고 또 이 남편 되실 분 이렇게 사주를 봤더니 이런 분들은 이런 연구직이나 이런 교수, 또 그런 쪽으로 가면은 상당히 좋은 사주인데, 남자분 사주가 뭔가요? 했더니 그 연구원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서 직업도 괜찮고, 그 여자분 그 사주도 보니까는 이게 공직 사주라, 혹시 문과 나와서 그 공직 생활을 하시지 않냐고 했더만 행정직에 계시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두 분이 사주도 괜찮고, 각자 이렇게 배우자 운도 나쁘지 않고요. 또 직업운도 괜찮고, 또 나중에 이렇게 두 분이 결혼했을 때 자녀운도 상당히 좋습니다. 결혼하셔도 괜찮겠네요. 내년 한 하반기 정도에 그때가 두 분이 결혼하시기에는 가장 좋은 시기니 그때쯤에 가셔서 결혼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다만, 다름이 아니라 이제 다른 데 가서 봤는데 그런 원진살이 꼈다고, 응? 원진살이 껴서 둘이 이렇게 이혼할 거다, 결혼하게 되면 못 살고 이혼할 거다 라고 그런 이야기들을 들어서 두 분이 걱정이 돼서 지금 좀 되게 고민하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맞습니다. 그 본인이 27살 계유생 닭띠니까 닭띠하고 남자분이 34살 병인생 범띠니까 범과 닭이 만나면 원진살이 맞습니다. 하지만 이 원진살이라는 것은 뭐 원진살이 이렇게 두 사람이 있다고 그래서 서로 못 살고 또 합의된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건 아닙니다. 가장 중요한 건 궁합이 맞아야 돼요. 궁합이 서로가 궁합이라는 것은 띠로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앞서서 동영상을 올린 것도 있지만 궁합에 대해서 띠로 보는 게 아닙니다. 그러니 원진살이 뭐 닭띠랑 범띠랑은 뭐 다 못 살겠네요. 어? 그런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니까요. 두 분이 이렇게 궁합이 잘 맞고 성격도 잘 맞고 또 직업운도 괜찮고 그러니 괜찮습니다. 결혼하셔도 좋은 궁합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분이 또 마음에 또 이렇게 또 안도의 한숨을 쉬시고 걱정을 다 덜어내고 가신 사연이 있거든요. 그 원진살이 있다 해서 다 나쁜 게 아니에요. 만약에 이분들이 궁합이 서로가 좋지 않은 상태에서 원진살이 있으면 안 좋은 그러한 작용을 더 했겠죠. 하지만 궁합이라는 것은 그렇게 뭔가 원진살이다, 상충살이다 이러한 살로만 단순하게 그렇게 보는 게 아닙니다. 궁합은 제가 앞서서 이렇게 동영상을 올린 게 있지만 성격도 봐야 되고 서로가 배우자의 그 자리도 봐야 되고 그 궁합이라는 것은 나이 차이나 뭐 띠나 충이나 원진이나 이런 걸로 보는 게 아니에요. 이분들은 상당히 잘 맞는 궁합이고, 원진살이 있다 하더라도 그 원진살의 작용을 하지 않는 그런 궁합들입니다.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, 그러한 원진살, 뭐 상충살 이런 걸로만 궁합을 봐서는 이 상담하러 오는 그 분들의 운명, 인생을 망가뜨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뭔가 맹목적인 그런 점사나 또 뭔가 이론적으로 뭔가 학술적으로 뭔가 뒷받침이 되지 않는 그러한 실력에서 궁합을 보게 되고, 단순하게 무슨 살로만 나이 차이로만 이렇게 궁합 보는 것은 상당히 어느 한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리는 거랑 똑같습니다. 오늘 그 원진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